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군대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거꾸로 매달아도 국방부의 시계는 돌아간다. 무슨 뜻일까요? 군 생활이 아무리 힘들어도 국방부의 시계는 돌고 돌아 결국 제대할 날이 온다는 뜻이죠. 우리 용사들은 훈련소에 들어가는 그날부터 제대를 앞둔 날까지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새기며 군 생활을 합니다. 저는 이 문장을 약간 바꾸어서 오늘의 말씀의 주제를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거꾸로 매달아도 하나님의 시계는 돌아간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믿음 생활을 어렵게 하는 고난과 광야의 시간이 덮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의 때는 반드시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교회와 성도들을 괴롭혔던 헤롯 왕의 결말이 등장합니다. 아그립바 1세로 불렸던 헤롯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였습니다. 더불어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눈에 가시였던 야고보를 처형시켰으며 이어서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다행히 베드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옥에서 풀려나게 되었고 이후 교회의 사람들을 만나서 자초지종 설명한 후에 예루살렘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갑니다. 뒤늦게 베드로가 탈출한 사실을 알게 된 헤롯은 매우 분을 내며 베드로를 지켰던 파수꾼들을 사형시키죠. 이처럼 헤롯은 그의 기분에 따라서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권력의 사람의 마지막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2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렸던 헤롯이 비참하고 초라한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는 표현에 대해서 피부병이다, 맹장염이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헤롯의 시간은 하나님의 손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12장을 어떻게 마무리하시는 줄 아십니까? 사도행전 12장 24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영어 성경에는 24절 앞에 but, 그러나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누가는 헤롯의 시간에는 한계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시간에는 한계가 없이 계속 흘러가고 있음을 말하며 12장을 마칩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시간과 능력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계속 흘러가죠. 우리가 성경을 볼까요? 창세기부터 나타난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죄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멈춤 없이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자마다 겪고 있는 고난이 있는 줄 압니다. 부대 생활을 통하여서 또 임무를 맡았을 때 여러 가지 고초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승리의 시간은 반드시 도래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멈춤 없는, 실패 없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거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청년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세상의 시간을 보기보다는 멈춤 없이 계속 진행되는 하나님의 시간을 보길 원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시간을 믿으며 버티고 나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승리의 때를 맞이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버틸 수 있는 용기와 체력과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